자, 이번 판은 미드 사일러스입니다. 템은 부패 시작할게요. 우리 팀 왜 아무도 안 움직여? <laughs> 뭐야, 왜 아무도 안 움직여?
미니언들이 생성.
<laughs> 자르반 혼자 핑 찍는 거 봐. <laughs> 아, 재밌네. 상대가 뭐 도벽 트페 같은데 요즘 저거 많이 나오네요. 트페 돈 잘 훔쳤네요. 두 번 만에 175골드면은. 도망가! 선템은 벨트 갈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슨 일이야 저게. 음? <laughs> 뭐 열심히 <laughs> 해봅시다. <laughs> 이럴 땐 캐리해서 할 말 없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. 이거 bottom 한번 로밍 가봐도 될 것 같거든요, 제가. 나이스, 좋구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좋구요. 이거 top으로 그대로 올라갑시다.
죽어라! 이 자식. 나이스 하고요. 이 정도면은 그래도 우리 팀이 미드 차이라고 안 하겠죠?
당했습니다.
이제 집 가서 벨트와 신발을 사옵시다.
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좋고요. 일단 엄청 뜁시다. 의미 없죠? 이제 다시 미드로 갑시다. 이제 슬슬 있으면 트페 궁 또 쓸 수 있거든요. 들어갑시다. 스킬을 좀 잘 못 맞춘 거는 아쉽지만 그래도 이건 상당한 이득이라는 거. 이제 저희 top도 좀 봐드려야 되는데 지금 top을 봐도 되고 bottom을 한 번 더 터트려도 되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천천히 피를 깎아봅시다. 잭스. 맞딜로는 사일러스라 못 이기거든요, 잭스를. 오케이, 좋고요. 이게 잭스 궁을 뺏으면 평타에 그게 붙어요. 잭스 평타 3타 효과. 그래서 맞딜 할 때 좀 유리하거든요. 그래서 바로 딱 이렇게 뺏어주고 맞딜하면은 좀 더 편하겠죠. 여기서 이제 제가 뺏으면 좋은 궁이 뭐가 있냐. 어그로 핑퐁용으로 케인 궁을 뺏어도 좋고, 합류용으로 트페 궁을 뺏어도 좋고, 노틸 궁을 뺏어도 좋습니다. 이거는 딜이 잘 나오거든요. CC기도 타겟팅이고.
궁방향이 조금 아쉬웠다. 좋습니다. 이대로 타워 쭉 밀고 용 챙기면 될 것 같아요. 경험치 2배 이벤트. 용 먹는 게 맞는 선택이죠. 집 가서 이제 큰 지팡이 하나 사오죠. 큰 지팡이와 핑화. 핑화는 이맘때쯤 굉장히 중요합니다. 좋습니다. 이거는 제가 top을 갈게요. 우리 팀이 뭐 어차피 4대4라 질 것 같진 않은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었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우리 팀은 바로 먹을 시간만 벌어주면 무난하게 될 것 같아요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중입니다.
오케이, 바론 챙겼죠? 이제 슬슬 끝낼 때가 됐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제 딱 노틸 궁을 딱 깔끔하게 빼었어야 되는데 아쉽고요. 나이스합니다. 무난하게 이겼네요.